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죠. 10월 31일은 종교개혁이 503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기독교 개혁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517년 천주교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지적하며 개신교가 탄생한 지 503주년 되는 날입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 개신교가 오히려 사회로부터 여러 가지 비판을 받으면서 개신교 내에 다시 한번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교회 개혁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한국기독교회관에 이러한 정신을 가진 개신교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개신교 죄책 고백과 희망선포의 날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2020-희망의 실행위원장이신 윤인중 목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천에서 목회하고 있습니다. 인천 평화교회 윤인중 목사입니다.
네. 자, 지난 22일에 개신교의 개혁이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다양한 개신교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들었는데요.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사실 저희가 모였다기보다는 모이게 됐습니다. 이 8.15 때 광화문에서 개신교인들이 많이 참여한 집회가 있었는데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시 코로나가 대유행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여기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사태에서도 개신교인들이 모인 걸 보면서 저희들은 좀 부끄러웠습니다. 죄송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교회가 좀 제자리를 찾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 모이게 된 거죠.
예. 그 당시 8.15 집회는 그 개신교인들의 집회가 아니었죠, 사실은.
아니었죠, 사실은. 그러나 그 대부분이 이 구성원들이 사랑제일교를 비롯해서 많은 한국교회 개신교들이 참여했고요. 꼭 8.15 집회뿐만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 보면은 TV를 통해서 코로나 확산하는데 교회들에서 집단 감염이 많이 발생하는 걸 보면서 좀 미안했습니다.
네, 네.
자, 이러한 그 문제, 이제 사회로부터 이제 개신교가 비판을 그런 받는 가운데 이래선 안 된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개신교인들이 모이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어떤 분들이 좀 이제 함께 하신 건가요?
네. 네. 그 계기가 됐던 거는 전 감신대 교수였던 이정배 교수라는 분이 있어요.
네, 네.
이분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마음에 찔린다. 교회가 이대로 안 되겠다. 좀 더 종교개혁주의를 맞아서 우리가 좀 더 무언가 교회의 반성을 촉구하고 우리 자신의 부끄러움을 세상에 고백하고 새로운 희망을 선포하는 어떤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하셨었어요.
네.
거기에 이제 마음에 찔린 뭐 교수님도 계시고 현역 목회자들도 있고요. 또 사회 선교에서 활동하시는 젊은 일꾼들도 있고요. 이런 분들이 모여서 22일 날 기자회견을 통해서 한국 개신교의 죄책 고백과 희망 선포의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죠.
네, 네. 그러니까 개신교 내에 교파와 또 어떤 나이나 어떤 직분을 초월한 정말 다양한 그 개혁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참여를 하셨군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이번 주 토요일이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네.
503년 전에 천주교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지적하면서 개신교가 탄생한 날인데요. 당시 종교개혁 정신을 한번 좀 짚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당시에 루터를 비롯한 많은 종교개혁가들이 뭐 오직 성서로만 또 믿음으로만 은혜로만 이런 태세들 속에서 종교개혁을 했는데 저는 쉽게 생각해서 교회가 교회다워야 된다.
네.
목회자가 목회자다워야 된다. 그런 운동, 개혁운동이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교회가 교회답고 목회자가 목회자답다라는 것을 좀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사실 교회가 힘을 갖게 되고 물질을 대단히 소유하게 되면서 그것을 선용하기보다는 부정부패, 마지막에는 천국행 티켓까지 면죄부를 파는 행위까지 이렇게 벌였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오직 자신이 믿는 그분에게만 순종해야 되는 교회가 돈에 순종하게 되고 힘에 순종하게 되고 이런 타락상들을 제자리로 돌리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종교개혁 정신이 오늘날에도 고스란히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자, 2020 다시 희망이라고 하는 뭐랄까 뭐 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개신교의 어떤 모임이 이제 결성이 된 건데, 자, 이날 그 개신교 죄책 고백과 희망 선포의 날 기자회견에서 그 개신교 개혁을 위한 20가지 구호도 담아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대표적인 몇 가지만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네.
교회 건물 줄여서 사회적 약자를 구제하는 일에 쓰자. 이런 운동을 벌이려고 합니다.
건물을 줄이자 하는 것은 뭐 사회적 약자, 네.
어떤 면에서는 반어적인 표현인데요. 교회가 교회당 크게 하는데 너무 몰두하는 것 같아요.
어허.
교회당 줄이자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교회가 적정 사이즈에 만족하고 사실은 교회는 사회를 위해서 특별히 사회에서 억울함을 당하고 힘없는 사람들 돌보는 일에 교회 모든 걸 써야 되지 않겠냐 하는 얘기입니다.
네. 예, 예. 자.
세습하는 교회도 있죠. 또 교회 재정을 불투명하게 운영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적으로 보면은 사실 분단이 오래됐지 않습니까? 분단 상황이 오래됐을 때 저희는 기독교인들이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조항들 20개를 저희가 모아서 좀 교회와 세상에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다 하고 제안했습니다.
네. 교회가 좀 이렇게 가난해지자, 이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이제 물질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바르게 쓰자 하는 것이 첫 번째고, 또 오늘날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어떤 해결해야 될 과제, 정말 1순위로 이제 평화와 통일인데 여기에 좀 우리 기독교인들이 나서자 하는 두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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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앞으로 이제 개신교 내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에 또 동참을 하고 함께 해 나갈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좀 어떤 계획이 있으십니까?
예. 저희가 뭐 계획이라기보다는 기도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동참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특별히 뭐 어느 종교나 마찬가지로 종교가 참 진리에 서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리에서 교회다움 또 신앙인다운 이런 모습을 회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저는 많이 모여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2020 다시 희망은 좀 정기적인 어떤 모임을 계속 이어나가는 건가요?
사실 지금은 저희가 선언운동을 한 것이고요. 29일 날 정식으로 이제 저희 종교개혁 기념 행사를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일단은 마무리하는데 모인 사람들 대부분이 선언에 그치지 말고 생활 속에서 계속 이어나가는 운동으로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모여서 어떻게 해나갈까, 뭐 대체적으로 몇 가지 좀 공감되는 영역들은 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하게 저희가 공감되는 영역은 아까 기자회견 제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한국 개신교회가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도 받았지만 잘못한 점이 내부로부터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개신교 내부의 역사적으로 또한 생활 속에서 겪은 잘못된 점들을 저희 스스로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런 죄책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회를 위해서 함께 나아가자는 희망을 담는 운동을 계속 벌여나갈 것이고요. 특별히 젊은이들, 교회를 떠난 가나안 성도라고 우리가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예수님은 믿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겠다고 아주 결단을 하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에게도 교회의 본 모습이 좀 전해지도록 하는 교육운동 또는 사회적인 선교에 참여하는 운동, 특별히 고통당하는 분들의 목소리를 듣는 운동, 이런 것들을 좀 벌여나가고자 마음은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한국 사회에 기여한 기독교의 공로나 이제 그 기독교에 매우 훌륭하신 분들이 대다수고 아주 일부의 어떤 그 문제로 인해서 개신교의 이미지가 또 그런 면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그 때마침 이번 주 일요일이 또 종교개혁 그 기념일, 이제 개신교 탄생의 어떤 그 생일 같은 의미가 또 되는 날이니까 이번에 선포하신 개신교 개혁을 위한 20가지 구호 내용이 우리 천 또 개신교인들이 이렇게 접하고 한번 생각해보고 이렇게 새로운 그런 생일을 기념할 수 있는 그런 종교개혁 기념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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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뭐 개신교뿐 아니라 모든 종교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제 원불교도 105년 됐습니다만 뭐 교당이 자꾸 커지려고 하고 막 그렇게 된다면 안 되겠죠.
예. 예. 예.
이제 어떤 종교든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종교 본연의 역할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할 텐데요. 저희 프로그램은 다양한 종교인분들이 듣고 계십니다.
예.
끝으로 모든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예.
한국은 어떤 면에서 아주 귀중한 종교들의 집합소 같이 여러 종교들이 있습니다. 뭐 원불교, 불교, 우리 기독교, 천주교, 뭐 유교 여러 종교들이 있는데 저는 바람이 있다면 이 다양한 종교들이 각자 다양한 모습을 잘 발휘할 뿐만 아니라 또한 민족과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마음을 합치고 종교인들 사이에 우애와 협력이 넘쳐나길 바랍니다.
네. 예.
특별히 어떤 종교든 생명을 살리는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평화를 비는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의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는 종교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 모든 것이 자비와 사랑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예. 생명, 평화, 정의, 정말 종교의 핵심 가치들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날의 모든 종교들이 목사님 말씀을 듣고 새롭게 또 개혁 정신을 되새기는 그런 인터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2020 다시 희망의 실행위원장이신 윤인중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